12장 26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의인은 그 이웃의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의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26절 번역보다 조금 더 원문에 가까운 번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로운 자는 자기 이웃보다 훌륭하나 악인의 행실은 그들을 미혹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의로운 자는 이웃보다 훌륭하다. 훌륭하니까 인도자가 된다고 우리 번역에는 인도자가 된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만은 어떤 경우는 꼭 훌륭하다고 인도자가 되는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긴 하죠. 자, 사람이 다른 사람이 인도자가 되려면은 죄인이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조금 엎치락 뒤치락 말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본래는 훌륭해야 합니다. 그렇죠? 타인보다 훌륭해야 이끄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이 사람의 훌륭함의 척도가 될 것이냐 할 때 사람의 보기하고는 달리 하나님은 의로움을 가장 큰 훌륭함이라고 그럽니다. 사람은 기능적 관점에서 보죠. 능력이라고 그러죠. 능력. 어떤 정해진 직무나 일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이 돈이 많아서 되는 수도 있고 힘이 세서 되는 수도 있고 머리가 좋아서 되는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누군가 사람이 사람을 인도할 때는 의로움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냐, 의로움이란 사람이 걸어야 할 길이기 때문에 사람이 뭔가를 추가로 인공적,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사람이 해야 하는 일, 본래부터 그게 의로운 거거든요. 그럼 사람이 마땅히 본래, 즉 하나님이 명하신 일로서 하나님께 합한 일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인도자다운 사람입니다. 자격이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의인이 가장 훌륭하다. 그래서 가장 훌륭한 그가 인도자가 된다라고 하나님의 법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을 깨고 사람이 다른 능력치를 갖고 생각하니까 예기치 못한 괴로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거죠.
선생님은 공부를 잘 가르쳐야 되지만 의로운 분이 공부를 잘 가르쳐야 진짜 인도자가 됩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을 먹여 살려야 하지만 불의한 방법으로 먹여 살리면 그 먹은 것 때문에 아이들이 장성하여 아주 불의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사람을 끄는 무엇, 어떤 것이 있어야 누군가를 앞서서 끌어갈 수 있다면 그 타인을 인도하는 능력으로서 하나님이 제시하시고 정하신 것은 의로움입니다. 다윗만 싸움을 잘했을까요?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 다윗보다 싸움 잘한 사람이 뒤에 기록이 나옵니다. 사무엘하 끄트머리에 보면 다윗의 용사들 목록이 나오죠. 거기 보면 다윗을 구한 장수들이 있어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 그러지만 젊을 때도 다윗만큼 싸움 잘하는 사람들 여럿 있습니다. 예, 요압 장군도 다윗만큼 싸움 잘한 사람입니다. 한참 때 봐보세요. 얼마나 싸움을 잘하는가. 그러나 요압은 불의한 사람이에요. 다윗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왕은 다윗입니다. 예, 전쟁에서 아무리 많은 공을 세워도 장수는 장수로 끝나버리고 왕 될 사람은 하나님은 따로 정하십니다. 사울도요. 처음에 블레셋과 싸워 이기고 암몬과 싸워 이기고 여러 민족을 쳐서 이스라엘을 평안케 했다 그랬어요. 초창기에. 근데 그가 사람의 눈은 와, 사울이 굉장히 싸움을 잘하네, 나라를 구할 만하네 그랬지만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랬는데 그렇게 하신 것은 처음에 사울이 자기를 낮추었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뒤에 가서 자기를 높이니까 자기 종이었던 다윗 한 사람이 두려워서 평생 바들바들 떨다가 죽지 않습니까? 자기가 이겼던 블레셋한테 져서 목이 잘려 죽었어요. 죽임을 당한 후에 목이 잘렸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의로운 자가 하나님 보시는 인도자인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도 어떻게 하죠? 차츰차츰 의로운 길을 따라가게 됩니다. 사람이 살면서 이보다 보람되고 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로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우리가 별로 안 좋아하는 예지만은 그래도 예를 하나 들면 조폭이 있다 이 말이죠. 늘 남 괴롭혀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한 다발씩 집에 갖다 줬어요. 제가 아는 분이 계시는데 옛날에 그 대한통운 아시죠? 요즘도 대한통운이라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뭐 한때 그 운수회사 수송 이 물류 회사로서 컸죠. 그리고 돈도 잘 벌었죠. 거기서 쉽게 말하면 배차를 담당하는 트럭들 배차 담당하는 부장 정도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실제 이야기인데 젊을 때 나이 뭐 40도 안 됐을 거예요. 그때 벌써 30대 때 그것을 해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당시에 가만히 있죠. 우리 쓰리담네 가만히 농사 지을 때서는 가만히 있다 현금을 담았다 집에 갖다 줬다 그랬어요. 그 월급은 아니죠. 누가 가만히 있다 월급을 주겠어요. 그래서 젊은 나이에 아파트도 사고 막 그래 했어요. 근데 그분이 나중에 예수를 믿었는데 말이죠. 예수 믿고 뭐 했냐? 문방구에서 학용품 도매로 뛰어다가 봉고차 그 의자 없고 밴으로 이렇게 짐 싣고 다니는 봉고차로 여기저기 납품하는데 혼자 개인으로. 그게 돈벌이가 됩니까? 안 돼요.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엄청나게 가난하게 살았어요. 정말 가난하게 살았어요. 근데 그분 부인 집사님이 예수를 믿고 남편 그분을 나중에 전도를 했는데 그 남편이 또 어쩌냐? 운동신경 좋았고 옛날에 무슨 도 다닐 때 달리기 선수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가 그 회사에서 돈 많이 벌면서 아랫사람들 어떻게 했겠어요? 성질도 부리고 주먹질도 하고. 근데 이 양반이 40이 됐을 땐가쯤에 하여튼 그쯤에 부인 덕분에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리고 정말 지지도 가난하게 살았지만 열심히 신앙생활 하면서 그 가난 중에 전에는 그렇게 돈이 많아도 헛된 데 썼는데 선교사님, 유학생 목사님 가정을 수년 동안 프랑스 돈 많이 든 데 가서 학위 마치고 올 때까지 도왔어요. 지금은요, 경제적으로 보기에도 송파에 아파트를 사가지고 있고 자기 집안 사람들을 돕기까지 오랫동안 넉넉하게 돕기까지 막내 아들인데 큰형님과 거의 아버지 뻘 차이가 나는데도 보고 어머니를 막내가 모셨어요. 자, 이래 놓으니까 어떻게 해요? 온 집안 사람들이 이 집을 보고 예수 믿고 따라온 거예요. 코로나 시국에도 교회를 옮기기도 하고 어찌기도 하고 했지만은 어디로 모이냐? 그 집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 집에서 예배드리는 거예요. 교회를 갈 때마다 새신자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물질로 자기들이 돈 들여서 수백 수천만 원씩 내가지고 막 여기도 바꾸고 저기도 바꾸고 그리고 말없이 또 신앙이 아니다 하면 또 나오고 뭐 그분들이 뭘 다 잘했겠지만은 지금 말씀드리는 요지는 전과 후의 차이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에는 돈은 엄청나게 벌었지만 삶의 의로움이 없었고 그 집안에 그냥 돈 잘 버는 막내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후에 폭삭망하고 몇 년 동안 어렵게 어렵게 사는데 그들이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 믿고 사는 사람의 길, 의의 길을 따라 몇 년을 살았어요. 그 몇 년 가난하게 사는 동안에 집안 식구들이 그 집을 보고 예수 믿는 자가 돌아왔어요. 제가 직접 봤거든요. 아주 날라리 같은 사촌 조카, 동생이가 조카인가?
아주 예수 믿고 그냥 막 뜨거운 집사님이 돼버렸고, 그리고 형님 동생까지 그 자녀들까지 그렇게 됐는데, 그렇게 식구들이 그 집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면서 동시에 다시 부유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더라고요. 이야, 놀라웠어요. 여기서 핵심 뭐예요? 의의 길이에요. 의의 길. 사람이 의로워지니까 일가 친척의 인도자가 되는 거예요. 인도자가 되니까 하나님이 더하여 잃었던 부를 더 줬어요. 지방에 아파트를 사갖고 사는 거하고 서울의 송파에서 아파트를 사갖고 사는 거하고 같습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아파트가 제일이다 뭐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의로운 자가 될 때 영과 육의 복을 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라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악인은 어쩌냐? 자기 자신도 속이고 남들도 미혹합니다. 그 사람에서 나오는 것은 악이라. 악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게 피해를 줍니다. 사람이 악한 짓을 원하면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자기 마음이 흥분이 되고요. 이어서 나오는 말도 사리에 안 맞는 말이 이어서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게 스스로 이 분노가 올 때는 이걸 잠잠하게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차가 한참 쌩 달리고 열을 받으면은 식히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그때 엔진 뚜껑 열면 큰일 나죠. 그런 것처럼 사람이 악하면 자기 자신에게도 그 열기가 여러 가지로 나쁘게 미쳐서 의학적으로 말하면 신경에, 혈액에, 심장에 많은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줘서 그 피해라는 것은 경제적이고 육체적인 것에 멈추지 않고 영에 미쳐서 영적으로 타락 내지는 실족하게 하는 경우가 많고 이 생과 내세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한마디로 성경의 말씀을 따르면 악한 친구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속지 말라. 악한 친구는 악한 행실로 미혹한다 그랬어요. 게으른 사람은 사냥에서 잡은 것을 굽지 아니한다. 우리 번역에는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지 아니한다 했는데, 이거보다는 게으른 사람은 사냥에서 잡은 것을 굽지 아니한다가 훨씬 본문에 맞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게으름을 지금 말씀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배가 고픈데 사냥하기 귀찮아서 나는 사냥 안 할란다. 이거하고 배가 고파서 사냥을 했어요. 근데 아이고 지쳤다. 저거 손질하고 구워서 먹기 귀찮다. 잠이나 잘란다. 뭐가 더 게으르세요? 후자 훨씬 더 게으르죠. 예, 후자가 원래 말씀이에요. 원래 본문이 그래요.
게으른 자가 배가 고파서 먹기 위해서 사냥하는 수고를 했지만 그 다음에 수고를 하고 싶지 않아서 먹지 않습니다. 얼마나 우스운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냥의 수고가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실제로 사냥을 한번 해보세요. 뭐 들판에 아무데나 돌 던지면 맞는 토끼가 아닙니다. 사냥이라는 것은 진짜 어렵습니다. 그거 한 마리 잡아서 먹어 채울 열량보다 소비하는 열량이 더 클 때가 있습니다. 총을 들고도 사냥이 어렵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총 들고 사냥을 하잖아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화살로 쏘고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하여튼간에 엄청나게 힘듭니다. 그래서 이삭이 에서보고 뭐라 그래요? 내 아들아 어떻게 속히 잡았냐? 네가 뛰어난 사냥꾼인 줄 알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내가 100살을 <laughs> 살아왔는데 이렇게 빨리 사슴이나 무슨 노루 같은 걸 잡아오기는 어려운 법이다. 그때 야곱이 거짓말로 아, 하나님께서 쉽게 잡게 해주셨다고 그랬죠. 자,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어렵게 잡아놓고 잡는 것보다 비할 수 없이 쉬운 게 뭐냐면 구워 먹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안 해요. 이 사람이 게으름이 얼마나 큰지를 보십시오. 그런데요, 이게 게으름만의 문제면 사냥도 안 했겠죠. 힘들게 뭘라고 활을 만들어서 그걸 들고 나가서 뛰어다니면서 잡겠습니까? 숨어서 한참 기다렸다 앞에 지나간 짐승 보고 이때다고 막 쏘고 정신 집중하고 그러겠습니까? 멈춰있는 움직이지 않는 과녁을 맞추는 양궁도 힘든데 얼마나 이게 힘든 일입니까? 그런데 조리를 하지 않는다. 이 말은요, 게으름이 단순 게으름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밝혀주죠. 성경에 보면 특히 잠언에 게으름과 악함, 무지는 한 궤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의 게으름에는 무언가 악함, 무지 이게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냥은 하지만 조리는 안 하는 거죠. 무지 중 때를 알지 못함과 특별히 상관되어 있습니다. 사냥할 때와 요리하여 먹어야 할 때를 둘 다 알아야, 둘 다 인정을 해야 짐승을 잡고 요리하여 배를 채우는 실질적 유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둘 중 하나를 하지 않으면 배를 채울 수 없습니다. 어제 우리 2부 예배 때 등불과 기름입니다. 한 가지의 때를 알지 못하고 때를 놓치면 역시 굶어야 합니다. 사냥을 안 해도 굶어야 되고 조리를 안 해도 굶어야 됩니다. 사슴 가죽을 이빨로 지금지 찢어 먹을 수는 없습니다. 무슨 짐승도 아니고 굶어야 합니다. 그래서 때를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제는 구워 먹어야 되겠다 했는데 몸에 힘이 다 빠진 때를 놓친 때라면 아무 소용 없이 굶어 죽어야 됩니다. 반면 부지런한 사람의 재물은 귀중하다 그랬습니다.
귀하다. 제가 지금 우리 번역보다 좀 더 원문에 가까운 번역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부귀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그렇게 우리 본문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부지런하면 부자 된다, 이로 끝나버리죠. 근데 그것이 아니고요. 사람이 부지런하면 그 사람이 재물만 얻는 게 아니라 그 재물이 귀하게 여겨진다는 겁니다. 이게 실제로 맞지 않습니까? 가치없게 번 물질은 가치없게 써져 버리지만 땀 흘려 애써 번 물질은 쓰는 사람도 가치 있게 쓸 궁리를 하고 그 물질이 쓰여질 때도 대부분 가치 있는 데 쓰여집니다. 부지런한 사람이 열심히 번 돈, 물질은 귀하다. 부지런한 사람의 행위의 특성을 말하고 그것으로부터 그 사람의 속을 가르쳐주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재물의 특징, 재물이 귀하다고 말씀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앞에 게으른 사람은요, 게으른 사람에게 지금 집중시켰어요. 게으른 사람은 얼마나 게으른 거 아니? 잡은 고기도 안 구워 먹는다. 얼마나 게으르냐. 그 속에 뭐가 있냐 했을 때 이 종이 그래 봤을 때 그 사람은 단순 게으르다고 끝나면 안 되고 무지가 함께 있다고 봐야 된다고 그 사람에게 좀 더 집중이 들어갔죠. 근데 부지런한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물건, 그 사람이 부지런하여 얻게 된 소유물을 지금 집중해 보여줘요. 잠언은 이런 식으로 효율적으로 가르쳐준다 했어요. 교차해서 가르쳐준다. 부지런한 사람의 물건을 말해주면서 게으른 사람의 물건을 동시에 말해주고, 게으른 사람의 속을 말해주면서 부지런한 사람에게서는 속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상대적으로 그 사람의, 부지런한 사람의 속도 보게 해주고, 반대로 보면 되는 거거든요. 이 말은 부지런한 자가 자기가 가진 것을 더욱 복되고 가치 있게 하는 수고를 부지런히 하여 때를 맞춰 하여 자기가 소유한 물건을 더욱 복되게, 더욱 가치 있게 만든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부지런한 사람은 똑같은 황무지를 얻었는데요, 개간하고 나무를 심고 농사를 지어서 옥토가 되게 만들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요즘 말로 평당 가격이 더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부지런한 사람은 자기 집을 아름답게 꾸밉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누가 봐도 살고 싶은 집으로 만들죠. 훨씬 더 귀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 게으른 사람은 처음에 예수 믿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예수를 믿었어요. 그 어려운 예수 믿는데 그 다음부터 말씀 보는 게 귀찮은 거예요. 기도하기 귀찮아. 그래서 가지고 있는 신앙이 갈수록 곰팡이 피고 거미줄 쳐지고 가치가 없이 떨어져 버려요. 다른 사람을 인도하기는커녕 스스로 이제 속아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부지런한 신앙은 어떻게 해요? 착하고 충성되다 그러죠. 충성이 부지런히 하죠. 그래서 착함, 그 속에 악함과 게으름이 하나요? 부지런함과 선함과 의로움이 하나요? 그래서 부지런히 신앙생활합니다. 하루에 몇 번씩 기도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지 쌓이지 않게 부지런히 읽고 어려운 일 있으면 믿음의 사람한테 도움을 구하여 기도하자 그러고 선한 일을 하고 싶으면은 누구 옆에 집사님 권사 우리 같이 이거 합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남으로부터 받은 신앙이고 들은 복음이지만은 갈수록 그 복음이 그 사람 안에서 빛을 발하게 하죠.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저 사람 옆에 있는 더 밝은 빛을 주변 사람들이 보게 되는 거죠. 인도자가 되는 거예요. 보다 더 의로운 길을 가니까 그 신앙이 가치가 있게 되고요. 실제로 가치가 있어서 아까 말한 그 집사님 이야기처럼 주변 사람들을 인도하는 네가 가진 예수 믿는 신앙이 참으로 멋지다. 이렇게 칭찬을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은 자기가 소유하게 된 재물을 더욱 귀중하게 만드는, 부지런한 자가 소유한 재물은 귀중하니라. 그러나 무지한 자, 게으른 자가 가진 소유물은 어떻게 된가요? 썩어 없어져 아무 소용없게 됩니다. 여러분, 사슴 한 마리 잡았다 치자고요. 손질하려고 마당에 피 질질 흘리고 있는 사슴 무슨 쓸모가 있습니까? 쓰레기지. 빨리 손질을 해야 피가 온몸에 이렇게 죽은 피가 스며들지 않고 피다 쏟아내고 내장 긁어내야 안 썩고 건조를 시키든지 삶든지 굽든지 뭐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하지 않고 마당에 놔두면 짐승 사체일 뿐이지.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귀하게 쓸 수 있는 것을 얻었음에도 방치하는 게으름은 쓰레기를 만드는 것이고 오히려 집을 짐승들의 사체로 가득하여 썩는 내가 진동하게 만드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차라리 그 사슴이 살아서 자연 상태로 저 들판을 뛰는 것보다 무가치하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의의 길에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에게 종이와 연필이 주어지고 잠언 1장에서 12장까지 들은 말을 결론으로 한 문장으로 써봐라 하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의의 길에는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습니다. 물론 반대로 쓸 수 있겠죠. 악한 자의 길에는 생명이 없고 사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거는 반대도 기술하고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지혜, 선함, 부지런함 합하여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사망이 없다는 말은 육체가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뜻으로 읽을 것이 아니라는 것 모르는 분이 없지요. 욥이 바라본 부활신앙이 있습니다. 욥은 내가 육체 밖에서 주를 보리라 그랬습니다. 나의 구속자는 하늘에 계시니.
메시아의 구속은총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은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니고 새 생명을 얻는 죽음이 됩니다. 그래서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사망이 없습니다. 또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의의 길로 의의 길로 걷는 자에게는 사망에 속한 일들이 그 길에 놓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막아줍니다. 보십시오. 요셉은 형들에 의하면 죽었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진즉에 죽어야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에게 사망을 비껴가게 하셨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을 보세요. 사람의 눈으로는, 아니 사람의 작정으로는 왕의 권력으로 그들을 죽이는데 힘을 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 사망이 비껴가게 하셨습니다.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는데 하나님의 영이 나타나시고 보호하셨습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아직 너희들이 증거될 복음이 있다면서 감옥에서도 천사를 통하여 풀어내 주셨습니다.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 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죽을 때 스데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를 보노라 했습니다. 의인의 길에 사망이 없습니다. 첫째 부활에 이른 자에게는 둘째 사망이 없다 말씀했습니다. 의의 길을 걷는 자의 발걸음이 사망에 이르는 걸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은 막아주십니다. 다윗의 행로에 죽을 고비가 얼마나 많았습니까마는 하나님은 피하고 숨겨주고 돕는 자가 있게 하시고 해서 사망의 길이 그 앞에 놓여지지 않도록 막아주셨습니다. 사울을 보십시오. 왕이 되었지만은 그는 사망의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겸손하지 않고 의인을 죽이고자 했을 때 그에게 악신이 들어 번나여, 즉 사망의 힘에 의해서 삶을 살았습니다. 생명의 힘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사망의 힘에 이끌려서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면서 삶을 살았습니다. 사울, 불쌍하기 그지없는 사람. 오늘 이 말씀은 어디에 갖다 붙여도 맞는 말이죠. 항상 옳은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가 언제나 누구에게나 옳은 말인 것처럼 의인의 길에 생명이 있고 그 길에는 사망이 없습니다. 항상 옳은 말입니다. 우리 신앙의 본질을 나타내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서 잠언이 가르치는 바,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는 아들, 음녀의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는 청년, 때를 분별하여 마땅히 행할 바를 아는 농부나 목자, 선한 생각과 옳은 입술의 열매를 가진 의로운 사람들은 이 땅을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생명과 생명에 속한 것을 얻게 하십니다. 육신의 때를 다할 때까지 그 영혼을 지켜주시다가 때가 되면 하나님 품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또한 부활하여 주님과 영원히 새 예루살렘에서 동거하게 하시니 참으로 의의 길에 생명이 있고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사망이 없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는 다시는 죽는 것이나 고통하는 것이나 눈물이 없으리니. 성경은 항상 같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를 믿고 경외하며 섬기라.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느니라. 이 한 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과 생명에 속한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공급하신다고요. 아침마다 다이소에 트럭이 와서 물품을 공급합니다. 그 가게의 물건이 가득가득해서 필요한 물건을 삽니다. 그것에 비할 수 없이 하나님은 뭐라고 성경에 보면 내가 아침마다 주의 인자심이 새롭다 그랬죠. 예, 다윗은 아침마다 하나님의 생명의 공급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루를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공급으로 가득 채워져서 그 생명을 어떻게 해요? 삶에 사는데 힘으로 썼어요. 생명을 소모한다고 해야 될까요? 예, 생명을 소모하면서 에너지로 삼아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 그렇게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오늘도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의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